I'm so tired of every, every dog must have his day. Sweet, I'm so tired of sweet, I'm so tired of treat me this way. I'm sick and then I'm up. Sweet, I'm so tired of sweet, I'm so tired of treat me this way. Every human treat me this way. Every sweet, I'm so tired of sweet, I'm so tired of treat me this way.
오늘은 런던플랏과 함께합니다. 작년에 제가 런던플랏 영상 올렸을 때 반응이 아주 좋았어요. 댓글도 역대급으로 많았고 이벤트 참여해주신 분들도 정말 많았고 되게 많은 분들이 영상을 좋아해주셔서 이번 시즌에도 어김없이 런던플랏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벤트는 저번보다 조금 더 특별하게 더 통큰 선물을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잘 봐주시고요. 제가 영상 찍기 전에 먼저 옷 보고 스타일링 하려고 대략적으로 잡아보려고 사전 미팅을 갔었는데 옷 보자마자 일단 음, 스타일링 굳이 필요 없겠는걸 싶었어요. 옷이 다 너무 활용도가 좋고 다 호환이 잘 되는 옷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번 시즌에는 어떤 걸 입어도 다 잘 어울릴 법한 옷들로 가득 차 있어서 이번엔 좀 걱정 없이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긴 말 필요 없고 일단 옷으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프닝 때부터 입고 있던 착장이 이번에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착장인데요. 이번 시즌에서 가장 베스트 아이템 중에 하나라고 꼽는 팬츠를 제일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첫 번째로 입어봤어요. 팬츠가 카고 팬츠를 이제 변형을 한 런던플랏 스타일로 변형을 한 제품인데 그냥 슬랙스가 아니라 carpenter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슬랙스여서 어, 캐주얼하게도 입을 수 있고 조금 포멀하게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팬츠고요. 그리고 컬러가 너무 예쁜 베이지예요. 딱 고급스러운 베이지에 그러니까 그레이가 살짝 섞인 베이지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 말고도 other 컬러로 차콜 컬러가 있는데 그 차콜 컬러도 너무 매력 있어요. 핏이 일단 너무 예쁘고요. 뒤에 뒷모습 딱 떨어지는 이 라인이 너무 예쁜데 팬츠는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기장감은 백육십삼 기준으로 힐 신었을 때 뒤에 예쁘게 떨어지는 기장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벨트는 이 뒤에 작은 이런 포켓이 붙어있는 벨트예요. 이것도 런던플랏 제품입니다. 지난 시즌에 제가 블랙 레더 자켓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지퍼가 아니라 단추 있는 버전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역시나 자켓 핏은 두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런던플랏은 너무 잘하니까요. 소재도 너무 부드럽고 좋고 일단 입었을 때 착용감이 너무 편하고 암홀도 충분히 여유가 있어서 뭐 안에 조금 더 껴입든, 지금은 아직은 추우니까요. 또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충분할 것 같은 제품입니다. 제가 이 착장을 처음에 딱 짰을 때 어, 다른 액세서리 일절 필요 없고 주얼리 필요 없고 딱 하나, 딱 이 선글라스만 쓰면 완성이겠다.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 프렌치 시크의 정수를 보여줄 수 있는 룩이 아닐까 싶어서 이렇게 선글라스를 준비해봤고요. 딱 써주면 그 핀터레스트에서 보던 멋있는 언니들 룩이 완성이 되잖아요. 그쵸? 네. <laughs> 왜 저래? 근데 진짜 핀터레스트 보면 이런 언니들 많던데? 약간 프렌치 시크. 이 세트 그대로 그냥 구매하면은 정말 잘 입고 다닐 것 같아. 이 레더 자켓은 그냥 데님에도 괜찮고 갖고 있는 어느 바지에도 다 잘 어울릴 거고, 이 팬츠도 마찬가지로 그냥 자켓, 트렌치코트 뭐 가릴 거 없이 모두 다 잘 어울릴 만한, 제가 아까 말했던 호환이 다 되는 옷이어서 정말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런 옷을 사셔야 오랫동안 잘 소장하면서 다양하게 스타일링하면서 입을 수 있어서 이런 옷은 꼭 소장하시고 활용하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아이보리랑 베이지 톤으로 입어봤어요. 팬츠, 이너, 니트 top부터 밖에 아우터까지 전부 다 런던플랏 제품이고요. 저번 시즌에도 제가 런던플랏 트렌치코트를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때도 트렌치코트 제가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 딱 어, 이거다 싶어서 골랐는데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트렌치코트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또 봄에도 트렌치코트 빠질 수 없잖아요. 근데 대신에 이번에는 조금 더 화사한 컬러로 골라와봤어요. 아이보리 컬러에 버터레몬이 살짝 섞인 듯한 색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팬츠는 울 소재로 되어 있는 카고 팬츠고 앞에 입었던 카펜터 슬랙스랑은 조금 더 다른 느낌의 더 찰랑거리는 얇은 소재의 카고 팬츠예요. 스토퍼가 허리에 스트링으로 달려있고 other 컬러, 차콜 컬러까지 총 두 가지 컬러로 나오고요. 이 트렌치코트는 wrinkle이 살짝 들어간 소재여서 어, 구겨져도 많이 티가 안 나서 그냥 들고 다니면서 그냥 걸치기에도 딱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소매 부분에 버클이 있는데 이 버클도 다 조절이 가능한 버클이고, 이 버클을 풀면 소매 분량이 굉장히 넓어요. 근데 버클을 딱 조였을 때 딱 지는 이 주름이 소매가 넓어야지만 나오는 주름이 있거든요. 이렇게 조여져서 실루엣이 살짝 봉긋하게 떨어지게끔. 그리고 제가 이 트렌치코트의 좋았던 점 중 하나는 이 뒤에 이 끈을 딱 걸 수 있는 단추가 있어요. 우리 트렌치코트 입을 때 이 끈이 조금 애매하잖아요. 애물단지처럼 되는데 막 바닥에 끌리거나 그래서 얘가 막 돌아다니거나 하고 빠져서 잃어버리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뒤에 딱 단추가 이 끈을 한번 잡아줘서 사실 그런 염려가 없는 제품입니다. 안에 니트도 이번에 런던플랏 제품을 입어봤는데 니트 디테일이 굉장히 특이해요.
cutout으로 들어가 있고 살짝 layered한 듯한 느낌의 상의여서 굳이 layered 할 필요 없이 딱 하나만 입어도 완성이 되는 니트입니다. 앞에가 두 겹으로 되어 있어서 사실 밝은 컬러여도 속옷을 그냥 밝은 skin tone만 입어주시면 크게 비침 걱정은 없으실 것 같아요. 이번에는 조금 전체적으로 밝은 아이보리 톤으로 매칭을 해서 신발도 밝은 컬러로 매칭을 해줬고요. tone on tone으로 조금 더 세련되게 연출을 해봤습니다. 이번 착장은 좀 색다르게 소개를 해보고 싶어서 <laughs> 계단을 별로 안 잡았는데요. 이번에는 린넨 소재의 블루종하고 카고 팬츠를 입어봤어요. 근데 지금 입은 카고 팬츠는 첫 번째 입었던 카펜터진하고 조금 다른 디테일을 갖고 있는데 얘가 조금 더 캐주얼한 디테일을 더 많이 갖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두께감도 조금 더 얇고 더 찰랑찰랑거리는 소재에 허리 부분에도 스토퍼로 허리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더 캐주얼한 무드를 많이 담고 있는 카고 팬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이시나요? 이 밑단에 이렇게 버튼이 있어요. 이런 디테일도 숨어져 있고 여기에도 리어 포켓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혹시 이런 거 리어 포켓 만드는 거 또 되게 정성이고 디테일이에요. 이런 것까지 다 퀄리티에 엄청나게 신경을 쓴 제품이고, 그다음에 앞에 또 핀턱이 잡혀 있어서 주름이 이렇게 딱 한번 잡혀 있거든요. 이런 디테일이 조금 더 잡아주는 역할을 하면서 다리도 길어 보이고, 그리고 블루종은 여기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이 리어 버튼이에요. 이 리어 버튼에서 퀄리티가 딱 보여지죠? 이 블루종은 전체적인 실루엣이 되게 예뻐서 마음에 들었는데요. 기장감도 crop이 딱 적당한 crop 기장감이어서 팬츠 아무데나 입어도 다 잘 어울릴 만큼 딱 똑 떨어지는 기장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카라도 굉장히 각이 잘 서 있고 크기도 적당해서 얼굴도 좀 작아 보이고 갸름해 보이는 효과를 주면서 살짝 어깨랑 소매 부분에 볼륨감이 살짝 있어서 핏이 전체적으로 몸의 실루엣을 좀 예쁘게 보여주는 블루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리도 길어 보이죠? 이렇게 짧은 아우터 입었을 때 좀 low rise를 입더라도 다리가 길어 보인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착장을 짜면서 좀 얘기해드리고 싶었던 팁 중에 하나는 약간 고급스러운 그 세련된 포인트를 하나 정도는 놓치지 않고 가져가는 게 저는 스타일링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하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 가장 쉬운 방법 첫 번째 하나는 tone on tone으로 컬러를 매치하는 거예요. One color 아니고 tone on tone으로 all black, all white 이렇게 톤을 똑같이 하지 말고 그냥 그 톤 내에서 같이 맞추면 좀 고급스러워 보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charcoal, gray 컬러로 조금 진한 charcoal, 조금 옅은 charcoal 해서 tone on tone으로 연출을 해서 좀 더 세련되게 입어봤어요. 이런 걸로 쉬운 거는 베이지랑 브라운이랑 이렇게 톤을 맞춰도 예쁘고요. 블랙도 다 같은 블랙이 아니라서 어, 좀 옅은 블랙, 진한 블랙, 뭐 화이트도 아이보리, 화이트 이런 식으로 좀 컬러들의 variation을 살짝 넓혀서 연출하면은 좀 더 세련되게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답니다. 대망의 마지막 착장입니다. 조금 아쉽죠? 저도 아쉬워요. 첫 번째 착장에서는 제가 베스트 아이템으로 팬츠를 꼽았다면 마지막 착장에서는 이번 시즌의 베스트 아이템으로 바로 이 롱 자켓을 한번 꼽아볼게요. 자켓이 너무 잘 만들어졌어요. 원단도 너무 탄탄하게 딱 잘 떨어지는 자켓이고 이렇게 긴 자켓은 밑으로 쫙 무겁게 탁 떨어질 때 제일 멋있는데 그 탁 떨어지는 느낌을 잘 낼 수 있을 정도의 중량을 갖춘 원단으로 만들어져 있고 포켓 부분도 둥글게 떨어지는 마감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도 되게 독특하고 예쁘다고 생각했고요. 소매를 접었을 때 안에 원단이 이렇게 내추럴한 원단이 나오거든요. 이런 부분까지도 세심하게 신경 쓴 게 딱 보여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그냥 막 접어서 올렸을 때에도 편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 다 내려서 입어도 예쁘고 이렇게 한 단 접어서 입어도 예쁘고 기, 백육십삼 기준으로 자켓 기장감도 되게 예쁘게 잘 떨어지는 기장감이에요. 그리고 안에 이너는 아이보리 컬러의 other 컬러인 그레이 컬러 니트를 입어봤고요. 역시나 레이어드된 느낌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자켓 안에 단독으로 입기에도 너무 예쁘죠. 이 룩의 또 하나의 포인트인 스커트 레이어드 착장으로 입어봤는데요. 이 미니 스커트는 low rise로 되어 있는데 이런 카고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미니 스커트 요즘은 굉장히 트렌드잖아요. 이걸 저는 이제 팬츠를 잘 입으니까 데님 팬츠에 같이 레이어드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룩북 착장에 그대로 이렇게 입고 있는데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 저는 이거 그대로 입을래요 하고서는 가지고 왔단 말이에요. 근데 역시나 너무 예쁘고요. 근데 다만 사이즈 팁을 좀 드리자면 제가 골반이 좀 있는 편이어서 이런 스커트를 레이어드를 스몰 사이즈로 하려고 했더니 조금 타이트해서 제가 버튼을 풀어서 연출을 했어요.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만약에 팬츠 위에 저처럼 레이어드 하고 싶다 하시면은 한 사이즈 큰 제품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팬츠도 좀 더 루즈하게 내려 입고 싶다 하시면은 한 사이즈 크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도 즐겁게 보셨나요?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는 제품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번에 소장 제품을 꼽아보려고 했는데 또 어렵더라고요. 예쁜 게 너무 많고 일단 other 컬러까지도 욕심나는 것들이 많아서 여러분들도 저처럼 마찬가지로 고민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고민을 조금 덜어드리고자 <laughs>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 자세한 이벤트에 대한 해당 내용은 더보기란에 올려드릴게요. 댓글로 많이 이벤트 참여해 주시고요. 저번에 런던플랏 제품 어떻게 구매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 많았는데 제가 그거를 설명을 제대로 못 남겨드려서 이번에는 알려드릴게요. 망했다.
<laughs> 네이버 검색창에 런던플랏 제품명 이렇게 치고 검색하시면은 구매하실 수 있는 사이트가 쪼르륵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런던플랏 대표님 인스타그램 계정에 가시면은 스토리 하이라이트로 다 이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처 다 알려드려요. 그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예쁜 옷으로 만나요. 안녕.